네, 오늘은 고소했을 때 절차에 대해서 빠르게 볼 건데요. 일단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다 그러면 이제 고소장을 미리 작성해서 경찰서에 가서 제출하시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경찰에다가 이제 신고하는 방법이 있는데, 고소장이 훨씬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이씨알엠이라고 인터넷에 사이버 범죄를 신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나중에 며칠 후라도 경찰에 가야 이제 제대로 성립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고소장을 제출하면 경찰에서 연락이 옵니다. 참고인 조사를 받으라고. 그러면 이제 참고인 조사를 가서 내가 얼마나 피해를 입었는지를 좀 잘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경찰이 참고인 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상대방이 연락해서 언제까지 조사 받으세요라고 하고 경찰 조사를 한 다음에 이 이후에 이제 경찰이 판단을 합니다. 검사님한테 보내서 얘를 처벌받게 할지, 이게 송치고, 아니면은 그냥 여기서 무혐의로 끝낼지, 이게 불송치인데요. 만약에 불송치를 하면 이제 내가 너무 억울하잖아. 난 피해 입어서 고소장을 냈는데, 그러면은 이게 기-, 언제든지 이의 신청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이의 신청을 하면 다시 이게 검사님한테 가기 때문에 그때는 검사님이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제 검사님이 판단을 하면 검사가 할 수 있는 게, 이 죄가 크다 하면은 이제 불구속 구공판에서 재판으로 보내는 거고요. 좀 작다, 그 벌금 정도야 라고 하면 약식 기소를 합니다. 이때 약식 기소를 하면 상대가 받아들이면 벌금을 처하게 되는 거고, 그렇게 벌금이 나오면 나중에 민사소송으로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상대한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약식 기소도 아니고 만약에 무혐의라고 할 수도 있어요. 검사가 무혐의 처분. 이러면 이제 내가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한번 다른 검사님이 봐주세요 라고 이제 항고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다른 검사님이 봤는데 또 다시 봐주세요, 뭐 재항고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검사님 이제 못 믿겠어, 이제 무조건 법원이 봐주세요 이렇게 재정신청 이런 것들을 해서 마지막으로는 이제 판사님이 기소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봐서 판단할 수 있도록 이런 과정이 있거든요. 근데 이 과정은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매우 낮기 때문에 처음에 검사님이 제대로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내가 충분히 자료를 준비하고 고소장을 잘 써야 된다. 이거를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